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1년 12월 30일 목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2021년 올 한 해를 통틀어 마지막 주식 시장이 개장이 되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마지막 날인 만큼 좀 이제 행복을 가져다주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아침부터 좀 이제 행복한 하루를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삼성전자 특별 배당금 시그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출석 체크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출석 체크는 저에게 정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좀 이제 소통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 이제 증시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주가는 폭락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삼전불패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가 분홍 색깔로 좀 이렇게 이제 색깔로 좀 칠해드리고 있는데요. 증시가 좀 이제 하락 폭락장으로 이어지면서 무려 1,500원 좀 하락세를 보이며 1.87% 빠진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제 한동안 이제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이제 매수를 좀 해주면서 증시를 좀 끌어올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이제 노골적으로 좀 이제 보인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여태까지 삼성전자 주식을 좀 이제 수급을 늘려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이제 배당락일이었죠. 네, 배당락일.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당락일이기 때문에 그동안 삼성전자 주식을 사모았던 기관들은 모조리 좀 팔아치우면서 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그러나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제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그날의 증시는 매우 의미 있는 주식시장이라고 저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관이 좀 매도를 했지만 이제 외인과 개인 투자자가 좀 이제 매수를 좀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거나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좀 쉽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기관들이 이제 매수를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가는 이제 기관들이 여태까지 사들인 부분을 좀 이제 오늘은 좀 매도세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연 이틀 동안 주가가 좀 빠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다시 또 상승을 합니다. 선주표자분들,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이제 미래 성장 가치가 상당히 높고 앞으로 4차 산업시대를 준비하는 산업군들이 상당히 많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업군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성사를 시킨다면 그때 외인들의 수급이 정말 무섭게 들어올 겁니다. 네, 그날까지 우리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오늘 기간이 좀 판다고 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 네, 그리고 이제 배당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선주표자분들 일단 특별 배당금 이제 좀 정확히 이제 발표 나오진 않았지만 이 시그널이 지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외신들이나 증권가나 이제 전문가 투자자분들도 특별 배당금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는 거 아닌가라고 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이슈가 무엇 때문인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선주표자분들 이제 배당금 관련돼서는 이제 다 끝났잖아요. 이제 4분기에 대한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이 배당금은 2022년도 4월 한 20일 이제 전후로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바로 어제, 그러니까 사업 부분별 목표 달성 장려금이라고 해서요, OPI라고 불립니다. 제가 이렇게 좀 OPI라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예상 지급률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OPI는 이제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보너스, 직원들 고생했다, 너네 보너스 줄게. 요런 좀 의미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초과 이익이 무려 20%가 넘겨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 내에서 연봉의 50%까지 받을 수 있는 성과급이 좀 지급이 되고요. 1년에 3번 지급이 되는데 인센티브 중 직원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를 지금 월급 삼성전자면 정말 많이 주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20%에서 50%면은 정말 쏠쏠한 금액이다. 요 정도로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회사는 이제 반도체 부품이나 그러니까 DS 부분, 그리고 OPI가 좀 예상이 되는 부분은 이제 반도체는 무려 평균치로 봤을 때는 44%에서 한 49% 정도 월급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800만원 받는다 그러면은 한 400만원을 보너스로 받게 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달 동안 받을 수 있는 월급은 1200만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예시예요. 이만큼 이제 삼성에 있는 직원들 이제 월급을 많이 받긴 받잖아요. 제가 제 삼성을 다니지 않아서 월급은 잘 모르지만 그냥 예상치로는 이 정도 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삼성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거나 네, 이렇게 좀 보너스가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는 이제 지난주 이제 경계현 이제 삼성전자 DS 부분에 밝힌 이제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내 소통 방송인 이제 위톡에서도 반도체 부분의 OPI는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 이 44%에서 49%, 네, 이렇게 밴드 상단보다는 높을 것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 지급률 연봉의 50%가 나올 가능성도 이제 좀 기대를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이제 스마트폰과 이제 생활 가전 사업부가 있는 기기 경험, 네, 그러니까 DX라고 하죠. 팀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DX 부분의 사업 부분들 예상 지급률은 사업부의 3%에서 대략적으로 50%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팀 이름이 다 이제 경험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이름이 다 X자가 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아마 적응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MX 부분, MX는 이제 모바일 부분이거든요. 네, 모바일 익스피리언스라고 해서요. 이 부분은 이제 46%에서 한 50% 정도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생활가전, 네, CE 부분이라고 이야기도 하죠. 생활가전에서는 37에서 41% 정도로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특히 완제품 부분의 경우에는 내년부터 공급 지급률이 운영이나 사업부 성과급 이제 통합이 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평가 세전 이익에서 법인세와 그리고 자본 비용을 빼게 된다면 경제적 부가가치는 20% OPI 지급 재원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임원이나 부장급 업적 평가에 따라서 이 OPI를 차등 지급키로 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결국에는 삼성전자 임원이나 부장급은 OPI가 50% 경우에 평가에 따라서 대략적으로 40%에서 70% 정도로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성과급을 준다는 의미 자체는 삼성전자가 2011년 자체적으로 너무나도 잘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동학개미인 개미 투자자들도 특별 배당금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특별 배당금을 주면 좋고 사실 안 줘도 조금은 <laughs> 아쉽긴 하지만, 근데 이제 그 금액을 이제 뭐 다른 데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재투자를 하는 데다 사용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로봇 사업 이재용 부회장이 정말 관심을 깃들이고 있죠. 왜냐하면 일단은 뉴욕 그리고 미국에 이제 출장을 가거나 뭐 이제 이번에 아랍에미리트도 뭐 출장을 갔다 오고 하면서 로봇이 앞으로 4차 산업시대에 이끌어 갈 것이라는 것을 좀 깨닫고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로봇팀, 그러니까 태스크포스 팀을 따로 만들어서, 네, 팀을 따로 만들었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팀을 격상시킴으로써 좀 더 이제 투자에 대한 활용 가치를 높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나 뭐 이제 차량용 반도체는 뭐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이러한 이제 다양한 산업군에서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재투자를 함으로써 회사의 성장 가치를 높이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재투자를 함으로써 이제 삼성전자의 영업이익과 결국에는 이제 매출액이 늘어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늘어나게 된다면 주가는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바로 반영은 되지는 않더라도 결국에는 이러한 이제 남는 금액들이 이렇게 주가로 반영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 또 남는 금액은 또 이제 특별 배당금에 지급이 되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선순환 구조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이제 미래 가치를 보고 삼성전자가 재투자를 해도 좋고, 아니면은 지금 당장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게 작년 같은 경우에 한 주에 1932원이었잖아요. 그렇지만 이 정도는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3년간의 이제 계획에 대해서 이제 지급이 남는 금액을 주는 거고, 이번에 주주 환원 정책이 나오게 된다면 2022년부터 2025년 뭐 요렇게 이제 2021년부터 2024년 대략적으로 이제 3년간의 이제 계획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 500원 정도, 한 주에 600원 요 사이로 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줘도 좋고 안 줘도 좋고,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우리 선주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그냥 특별배당금이 이번에 좀 나왔으면 하나요? 아니면은 삼성전자가 재투자를 함으로써 이제 회사의 가치를 더욱더 높이고, 그리고 나서 회사가 성장을 하면 이제 주가도 좀 상승을 한 다음에 남는 금액으로 특별 배당금을 주면 좋겠나요? 어떤 부분이 더 좋은지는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근데 어차피 우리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회사가 좀 성장을 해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주식수를 아직 모으지 못하신 분들은 아쉬움이 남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